안녕하세요. 아이들이 자야 방송하는 유부남 게임 방송 처리TV입니다. 자, 이번에는 그것이 알고 싶다를 오랜만에 한 편 찍을 건데요. 어떤 걸 할 거냐? 자, 오늘 제가 올린 18.0 업데이트 리뷰 영상을 보면은 여러가지 모드들을 확인할 수 있고 왕의 열쇠를 얻어야 한다고 했는데, 그럼 그 왕의 열쇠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가 궁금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자, 메인 모드는 팀 대결이고요. 팀 내에서 1등을 해야 왕의 열쇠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메인 모드는 12시간마다 리셋이 됩니다. 배틀 로얄은 싱글로 할 때는 5등 안에 들어야 획득이 가능하고, 팀으로 했을 때는 팀이 이기고 1등을 해야 왕의 열쇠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킬수는 상관없고요. 개인전에서 가끔 6등도 주게 하더라고요. 배틀 로얄도 마찬가지로 12시간 간격으로 리셋이 됩니다. 그 다음 공략. 공략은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, 깃발잡기, 포인트 캡처, 호의. 자, 우선 깃발잡기는 팀이 승리하고 팀 내에서 1등만 획득이 가능하고, 포인트 캡처도 팀이 승리하고 팀 내에서 1등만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호의도 마찬가지로 팀이 승리하고 팀 내에서 1등만 획득 가능합니다. 공략은 10시간 간격으로 리셋이 되고 있습니다. 경쟁은 총 4개의 모드가 이루어져 있는데요. 결투, 데스매치, 협동 서바이벌, 팀 타격. 자, 결투는 상대방과 싸워서 이기면 획득 가능하고요. 데스매치는 상대방과 싸워서 1등만 획득이 가능합니다. 협동 서바이벌도 마찬가지로 1등만 획득이 가능하고요. 팀 타격도 팀이 승리하고 팀 내에서 1등만 획득 가능합니다. 경쟁은 6시간마다 리셋이 됩니다. 자, 마지막 전투인데요. 전투는 지금은 팀 대결이 나와 있는데, 팀 대결이면은 위에서 설명드렸듯이 팀이 승리하고 팀 내에서 1등만 획득 가능합니다. 이제 전투는 추가적으로 이제 포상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게 좋죠. 지금 다이아를 구하기 힘드니까. 그리고 데스매치가 나오면 아마도 1등만 획득해야 가능할 겁니다. 그리고 전투는 12시간마다 리셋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모드별 왕의 열쇠를 획득하는 조건을 한번 알아봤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하나 설명을 드릴 텐데, 전투 패스에 도전 과제가 있잖아요. 이게 원래는 5경기 연속 승리가 팀 대결로 해야 된다. 네, 포인트 캡처에서 1생명 동안 모든 범주의 무기를 사용해야 된다. 이런 게 맵이 정해져 있었는데, 이번 업데이트 하면서 이 맵이 다 삭제가 됐어요. 그렇기 때문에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려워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쉬워졌어요. 왜냐하면 맵이 제한이 없기 때문에 그냥 한 곳에서 다 할 수 있어요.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.